제가 이번에는 시험 기간이 조금 빡세가지고 업로드를 열심히 못했는데 이 영상 올라간 뒤로는 다시 열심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최근에 사월 이십사일에 제 생일이 있었어요. 그래서 막 생일 선물 언박싱 찍는 사람들처럼 막 몇백 개의 선물을 받고 찍는 건 아니지만 저에게 축하해주신 모든 분들에게 감사 인사를 하고자 이렇게 생일 선물 언박싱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지금 하늘 언니가 보내준 하나의 선물이 안 오긴 했지만 제가 오늘까지만 집에 있고 내일 다시 서울에 가야 하는 일정이 있기 때문에 오늘 언박싱 영상을 한번 찍어보려고 합니다. 그러면 시작해볼게요. 우선은 조금 먼저 소개를 해드리자면 이거는 선혜 언니라고 고등학교 때 진짜 친했고 저에게 많은 응원을 해준 언니가 있는데 생일 전부터 저에게 생일날 딱 도착했으면 좋겠다 하고 보내준 핸드크림이에요. 이거는 지금도 알바 끝나고 자주 사용하고 있고 평소에도 잘 사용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은 이거부터 뜯어볼게요. 아마도 이거는 고등학교 친구인 가람이라고 키링을 보내준 것 같은데 이게 제품명이 안 써있어서 이게 맞는지 잘 모르겠어요. 짠! 맞았지요? 여기 귀여운 스티커도 들어있어요. 이거는 에어팟 키링이지만 에어팟뿐만 아니라 가방이나 그런 데 달고 다녀도 되게 귀여울 것 같아요. 고마워 가람이! 그리고 박스를 한번 뜯어볼까요? 맨 앞에 있는 이 박스부터 뜯어볼게요. 이것도 고등학교 친구인 서영이가 보내준 비타민입니다. Alive Once Daily for Woman이라는 비타민인데 서영이가 제가 비타민이 어떻게 딱 필요한 건 줄 알고 딱 선물해 주더라고요. 이게 시험 기간이기도 하고 피곤할 것 같다고 보내줬는데 진짜 딱 안 그래도 이거 받을 때쯤 잇몸에 구내염 생겨가지고 너무너무 필요한 비타민이었는데 서영이 감사합니다. 다음은 이거는 이일학번 준배라는 친구가 보내준 건데 마지막에 까도록 할게요. 이거는 이것도 고등학교 때 친구인 혜원이가 보내준 선물입니다. 바로 드림캐 여러분. 진짜 혜원이의 핑크 공주처럼 핑크스러운 혜원이다운 드림캐쳐를 선물로 해줬습니다. 이거는 기숙사에 이쁘게 걸어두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혜원이. 아, 그리고 이거는 지금 열심히 군 복무 중인 우리 영채 오빠가 생일 선물 하라고 보내준, 선물해준 엠엘비 모자입니다. 지금 군 복무 중이어서 백화점 가-, 직접 가서 사라고 돈으로 보내주긴 했지만 열심히 이쁘게 착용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또, 헉! 이거는 그거예요. 친구들이 제가 고등학교 때부터 진짜 진짜 제가 많이 의존하고 기대고 있는 남자애 두 명이 있거든요. 걔네가 뭐 갖고 싶냐 해가지고 했더니 바로 그 정도는 해줄 수 있다면서 둘이 합쳐가지고 해준 거거든요. 무려 헤라입니다. 뜯어볼까요? 응? 뭐가 이렇게 많아요? 우선 이런 거 치워주고 박스 안에 무려 이렇게 네 개나 들어있는데 이게 제가 갖고 싶던 제품인 것 같아요. 헤라 팜파스 사백삼십오 호 팜파스 제품입니다. 나머지 것들이 뭔지 모르겠어요. 견본품이라 해가지고 오, 얘네도 다 립인가 봐요. 얘는 이렇게만 보면 약간 쿨 톤 립 같거든요. 제가 최근에 치영 언니 덕분에 퍼스널 컬러를 받았는데 저는 가을 웜, 가을 deep warm tone이라고 하더라고요. 우와, 우와, 우와. 어, 막상 너무 쿨 톤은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쿨 톤인 것 같기도 하고. 나중에 바른 거는 제 브이로그에서 보여드릴게요. 이것도 한번 뜯어볼게요. 고등학교 친구인 채원이가 보내준 립밤입니다. 아니 요즘 너무 이렇게 잘 돼서 포장이 오는 것 같아요. 짠! 이렇게 생긴 립밤입니다. 바로 뜯어서 발라볼게요. 음, 냄새 완전 좋아요. 채원씨 잘 쓰겠습니다. 곧 의정부에서 만나요. 예, 옷을 뜯어볼게요. 이거는 수빈이가 선물해준 건데 아니 수빈이도 그렇고 혜원이도 그렇고 지금 고등학교 졸업하고 한 번도 본 적이 없거든요. 그래도 제 생일을 잊지 않고 챙겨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얘는 잠옷입니다. 바로 입어보고 올게요.
짠! 어때요? 완전 귀염뽀짝하죠? 나머지 언박싱들은 이걸 입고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거대한 거는 이건 또 제 사랑 정치영 씨가 보내준 요가링입니다. 짠! 드디어 갖게 됐습니다. 네, 이 요가링을. 무려 치영 언니께서 선물해주신 요가링입니다. 저는 선물 받으면 보통 그 사람들도 골랐을 때 색깔 같은 거나 이런 것도 다 그 사람의 정성이라고 생각해서 안에 향이라든지 색깔이라든지 바꾸지 않거든요. 근데 언니가 보라색을 골랐길래 저도 그냥 바로 보라색으로 주문지만 넣고 골랐습니다. 해볼게요. 음. <laughs> 다행히 종아리엔 들어가긴 들어가는데 <gasps> 진짜 아. <laughs> 추천합니다, 여러분. 종아리가 아작나는 기분인데요? 대박. 저 이거 끼고 어, 나머지 언박싱 할게요. 근데 진짜 한쪽은 잘 들어가는데 한쪽은 안 들어가. 어떻게 생각하세요, 여러분들? 요가링이 짝짝한 거겠죠? 그리고 무려 러쉬. 저 러쉬도 처음 써보잖아요. 아, 잠깐 종아리가 너무 아파. 러쉬. 이거는 고등학교 친구 민경이가 지금 제 룸메로 살고 있거든요. 도봉학사 룸메로 지내고 있는데 시험 끝나고 학교 갔다 오더니 사다 준 제품입니다. 여기서도 냄새난다. 이게 사실 생일 딱 당일날 받은 거여가지고 이거는 기숙사에 있거든요. 이게 바디워시랑 바디크림이어가지고 열심히 라벤더 향으로 골라준 민경이에게 감사하며 열심히 잘 쓰고 있습니다. 이거는 명품 문고 제품인데 고등학교 후배인 윤지가 무려 진짜 자랑스러운 후배입니다. 무려 윤지가 선물해준 편지. 이건 며칠 전에 읽어봤고 생일날 읽어봤고요. 이거는 완전 귀여운 스티커입니다. 이거랑 안녕 소중한 사람이라는 책인데 진짜 윤지가 저한테는 소중한 동생이거든요. 진짜 어떻게 딱 자기 같은 책을 사다가 선물해줬는지 너무 감사합니다. 열심히 이제 언박싱 영상 찍었으니까 열심히 읽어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제가 이 마지막 제품을 미뤄둔 이유가 있는데요. 이거는 준배가 선물해준 제품입니다. 아니 이놈의 자식이 뭘 선물해줬는지 알아요? 이 엽기 마스크를 선물해준 거예요. 근데 선물을 받았으니까 영상에서 한번 써줘야 될 것 같아가지고 그냥 마지막에 쓰고 쓰려고 남겨놨습니다. 한번 써볼게요. <laughs> 이렇게 준배가 선물해준 마스크까지 착용해봤습니다. 이렇게 택배로 선물해주신 분들도 있고 그냥 기프티콘으로 이렇게 선물해주신 분도 많은데 선물 너무너무 감사하고 재필 선배, 세빈 선배, 예수 선배, 호준 선배, 석현 선배, 지원 선배, 채영 언니, 하늘 언니, 채은 언니, 시은 언니, 준배, 서영이, 정혁이, 채원이, 선우, 유진 언니, 재욱 오빠, 박수빈, 정수빈,
혜원 언니, 민경이, 승민이, 민규, 은지, 지훈이, 성준이, 창호, 지민 선배, 선혜 언니, 수연이 언니, 현태, 기훈이, 미나 선배, 영지 오빠, 주영이, 가람이, 세임 언니, 선배 선배, 정훈 오빠, 채연이, 영주, 용화 오빠, 준범이, 동희 오빠, 정빈 오빠, 경우, 윤찬이, 윤서, 덕영이, 호인이, 한철이, 지호, 기주, 호연이, 민기 선배, 재서, 성균이, 하은이, 인석이.
혜원이까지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스물한 살에 너무 과분한 생일을 맞은 것 같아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앞으로도 저의 남은 삶들을 함께 <laughs> 저의 남은 삶들을 함께 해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여러분. 사랑해요. 안녕.